안녕하세요. 내일 모레 작업 있는 밭입니다. 어, 이쪽에 밭으로 이제 넘어와서 저희가 또 이쪽에 작업을 할 건데요. 너무너무 예쁘죠? 어, 가을, 겨울, 겨울이나 가을철에 보면은 삭막한데 이렇게 홍가시 레드루비는 이렇게 특히 가을이나 겨울 되면 이렇게 너무너무 빨갛게 잎이 지금 최고 절정입니다. 홍가시 레드루비는 새순, 이렇게 보시면 묵은순 있죠. 요거 묵은순은 아니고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잖아요. 새순이 올라온 순에서 빨갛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지하고 나서 한 두 달, 석 달 지나면 이렇게 너무너무 빨갛기 때문에 겨울에 되면 장미가 장미꽃보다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 어, 이쪽에는 보면은 저희가 너무너무 잘 키워놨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순이 여기 보시면은 아주 아주 짱짱하죠. 폭도 좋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폭도 너무너무 좋은 게 저희가 두 번 이상 밀어놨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밭에는 일 미터, 일 미터 이상으로 저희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저희가 홍가시 레드루비는 지금 현재 삼만 주, 삼만 주 남아 있고요. 이제 대부분 가을에 시월, 십일월 달에는 대부분 물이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현장으로 계속해서 현장으로 다 나갑니다. 지금 최고 인기 있는 홍가시 레드루빈입니다. 이 나무는 냉한성이 강해서 강원도까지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주문하실 때 홍가시 하시면 안 되고요. 홍가시 레드루빈 주세요. 이렇게 하셔야지만 냉한성이 강한 홍가시 레드루빈이 들어갑니다. 홍가시 레드루빈입니다. 감사합니다.